자, 사십 번 보겠습니다. 사십 번도 이건 조금 유형에 익숙해져야 되는 건데, 음, 적분 문제에서 있잖아.
네.
음, integral 예를 들어서 뭐, 뭐 A부터 B까지 있는데, 그러니까 함수가 식이 아니라 어떤 함수 심볼로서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할 때, 오케이?
음.
그럼 여기에 뭐 예를 들어 어떤 함수가 있어. 지엑스가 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x라고 하자. 그럼 여기 이제 f'x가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고, 알겠죠?
음.
그 다음에 integral a부터 문제 풀어보면 이거 되게 많이 나와요. 뭐 에프엑스가 들어가 있는 경우 있고, 오케이? 그 다음에 뭐 large 에프엑스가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간혹 가다가.
음.
그럼 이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서 그나마 가장 사랑스러운 형태는 몇 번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요.
어, 일단은 앞에 x가 곱해져 있는 걸로 봐서는 무슨 적분이 적극적으로 쓰일 것 같아?
네. 부분 적분.
그쵸? 부분 적분이 쓸 것 같아.
네.
맞나? 그럼 그렇다고 했을 때 몇 번이 가장 좀 예쁜 편이야?
일 번?
일 번이 일 번.
네.
알겠나?
네.
얘가 예쁘고 얘는 완전히 안 좋고, 알겠죠?
네.
완전히 안 좋고 얘는 뭐 그때그때 달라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문제를 풀면은 에프엑스는 주잖아.
음. 네.
어떻게든 에프엑스를 주거나 뭐 우리가 추론할 수 있게 하잖아.
음.
이해됐어요? 그러면 이제 부분적분을 하면 이제 얘는 그대로 미분, 얘는 적분 그대로 하면은 등장하는 게 에프엑스란 말이야.
음.
맞죠?
네.
응. 그리고 사실 얘 같은 경우에도 그나마 낫다는 거지. 좀 어렵습니다.
네.
이, 이것, 이건 봐봐. 예를 들어서 이거 그대로 진행하면은, 자, 계산하면 그대로 미분, 얘는 적분 그대로잖아.
음.
맞나? 그럼 또 large 에프엑스를 적분해야 돼. 맞나?
음.
그러면 약간 좀 넘사벽으로 가잖아.
아, 네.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요런 형태의 부분적분 좀 많이 나오는데, 그럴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아, 이 안에는 어, 이런 함수 에프프라임엑스가 들어가야 예쁘다라는 것을 기본적으로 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딱 봤을 때, 그럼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것이, 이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것이 영에서 일까지 f에다가 x 플러스 일에 디엑스잖아.
네.
맞죠? 그럼 딱 보는 순간 좀 거슬려야 돼. 근데 처음 봤을 때 이게 되게 거슬린다 이런 생각 잘 못 하잖아.
네.
구하고자 하는 이걸 딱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미, 그래 이거 미쳤나 하면서, 이거 미쳤나, 이거 그럼 적분하면은 large fx 플러스 일인데 그럼 또 적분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하지?
X 플러스 일 치환. 음, 아, 맞네.
맞지?
네.
어, 그런 생각이 들어야 돼요.
음,
그리고 이제 이런 문제는 적분은 그래서 보통 어떤 그래프 해석보다는 식변형을 잘해야 됩니다. 적절한 변형을 잘해야 되거든요.
네.
오케이? 그러면은 지금 봐봐. 이런 것들이 허투루 보여서는 안 돼요.
위에서 봐봐. 에프엑스가 저렇게 주어져 있잖아. 저 딱 봐도 양변 뭐 하고 싶게 생겼어?
미분.
미분하고 싶게 생겼고, 그 다음 에프 영 얼마예요?
에프 영이요.
음, 영이죠.
영.
오케이?
네.
그럼 지금 주어진 조건은 에프 영이 영이라는 것과 에프 프라임 엑스가 f의 x 플러스 일이라는 거.
네.
그러면은 이제 이게 눈에 확 띄는 거지. 알겠나?
네. 어,
그러면 어때요? 아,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 들어앉아 있는 것보다는 무조건 누가 들어앉아 있는 것이?
F prime X.
에프 프라임 엑스가 들어앉아 있는 것이 계산하기가 수월하다는 거예요.
음, 네.
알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에프 일이 일이라는 걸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문제에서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것은 어, 우함수를 기함수를 미분하면 뭐 되고?
우함수,
우함수 되고 우함수를 미분하면 기함수가 됩니다.
기함수.
그럼 거꾸로 적분하면 맞죠?
네.
적분, 우함수를 적분하면 기함수가 되고 기함수를 적분하면 우함수가 되겠죠.
기함수, 우함수.
하지만 그건 조금 디테일을 살려야 되는데 우함수를 적분한다고 해서 무조건 기함수가 되진 않습니다. 맞지?
네.
적분상수가 발생하니까.
네.
맞나? 그런 거 약간 고려해 주셔야 되고 일단 신경 쓰고 있는 상태에서 문제 풀러 갈게요.
네.
그러면 부분적분 시작할게요. 그리고 그대로 미분, 얘는 적분 그대로 맞죠?
네.
이렇고 dx 그게 쓰이진 않을 것 같기도 하네. 영에서 일, 영에서 일 됐죠?
네.
그렇게 하고 그럼 얘야 뭐 어차피 끝났잖아. 그럼 일 곱하기 에프 일 맞죠?
에프 일은 영이잖아요.
에프 일은 일이었죠? 그래서 이건 됐고 그러면은 우린 지금 이걸 계산해야 되는데 오씨, 그럼 얘는 지금 뭔데?
아, 맞 일이요. 아,
large 에프 일 빼기 large 에프 영이잖아.
네.
근데 large F에 대한 정보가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잖아.
네.
맞나? 그럼 어떻게 하지?
바꿔요.
그치. 또 그런 노력을 하는 거예요. 알겠나?
네.
아, 그러니까 여기에는 이 적분 기호 안에는 실제로 계산을 할 것 같으면 에프엑스가 들어있는 건 별로 안 좋은 거야. 뭐가 좋다? F prime X가 좋다.
prime X.
알겠어요?
저 위에 거 바꿔 쓰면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은 어, 쌤 이건 에프엑스인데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그거야 쉽지. 이 식을 갖다가 어차피 이거는 항등식이니까 에프엑스는 f prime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 있잖아.
X는 뭐 엑스 일.
맞죠?
네.
그래서 얘는 f prime의 x 마이너스 일 맞나?
근데 쌤 이거 범위는 안 바꿔줘도 돼요.
그치. 이거는 치환한 개념이 아니잖아.
네.
어, 범위 안 바꿔도 되죠.
근데 이거 여기서 있잖아요.
변수가 안 바뀌었잖아.
X 플러스 일을 t로 치환했다고 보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런 개념이긴 한데 얘랑 얘는 지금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네.
그러니까 얘, 그럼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얘가 일일 때는 얘가 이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잖아.
네.
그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거는 일단은 지금 얘기하지 않을게. 조금 이거 끝나고 나서 또 따로 얘기 좀 더 합시다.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됐잖아. 맞죠?
네.
그러면은 이제 f, f prime x 마이너스 일 적분하는 건 장난이니까. 그럼 fx 마이너스 일 될 거 아니야.
네.
맞죠? 그래서 일 넣은 거 빼기 영 넣은 거 이렇게 들어갈게요. 그러면 f, 에프 일 빼기, 맞죠? 일 넣으면 에프 영 빼기 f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아, 우함수라는 게 여기서 쓰이겠네. 맞죠?
아, 일.
에프 일이 아까 얼마였어요? 일이었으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도 일이겠죠? 맞나?
음,
그럼 얘는 에프 일과 같을 것이고 에프 영도 아까 나왔죠?
영.
영이었죠? 그래서 두 배의 에프 일 빼기 에프 영이니까 답은 이가 되겠습니다.
이.
오 번. 알겠지?
어, 네.
그래서 integral 기호 안에 함수의 심볼이 들어갈 때는, 예? prime으로 들어가는 것이 일단 예쁘고 마음이 편안해야 돼. 알겠죠? 그래서 적절한 변형을 해주셔야 된다.
네.
그러니까 네가 했는 것처럼, 그러니까 봐봐. 지금 네 풀어놓은 거 보면은, 그러니까 이런저런 시도를 해본 거야.
음.
맞죠? 이런저런 시도를 해본 거 자체는 상당한 의미가 있어요. 있지만 이제 이런 것들이 암기가 안 돼 있으면, 맞죠? 그러니까 적분이라는 것이 정말 적절한 변형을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아,
맞죠? 뭐라도 해보는 게 많다고 애들이.
그니까요.
그래서 기본적인 방향 설정이 좀 돼 있어야 됩니다. 됐죠?
음, 음.